당뇨 환자라면 약 끊고 이 채소 드세요. 혹시 밥보다 혈당을 더 낮춰주는 채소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온 가족의 행복과 건강이 찾아옵니다. 클릭 클릭. 놀라지 마세요. 당뇨약 없이도 혈당 관리가 가능한 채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혈당을 잡아주는 채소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첫 번째 주인공은 브로콜리. 설포라판 성분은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항염 효과까지 있습니다. 데쳐 샐러드로 즐기거나 계란찜, 올리브유 볶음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시금치. 마그네슘, 엽산, 철분이 풍부하여 인슐린 감수성을 강화하고 혈압 조절, 시력 보호에도 도움을 줍니다. 나물, 샐러드, 두부 무침 등 다양한 요리로 섭취해보세요. 세 번째 슈퍼푸드는 케일. 베타카로틴, 비타민 K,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혈관 건강, 항염증, 혈당 안정화에 효과적입니다. 식후 혈당 급등 억제 효과가 있으니 스무디나 겉절이로 꾸준히 섭취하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양배추. 글루코시놀레이트, 식이섬유, 비타민 유가 풍부하여 위장 보호는 물론 혈당 흡수 속도를 늦추고 포만감을 높여줍니다. 쌈, 볶음, 된장국 등 다양한 조리법으로 섭취 가능합니다. 다섯 번째는 오이. 수분, 비타민 K, 실리카가 풍부하여 수분 보충, 혈당 상승 억제, 해독 작용을 돕습니다. 특히 당이 거의 없어 식사 전에 섭취하면 식후 혈당 상승 억제에 효과적입니다. 여섯 번째는 양파. 케르세틴, 플라보노이드, 황화합물이 풍부하여 혈당 강하, 콜레스테롤 개선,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특히 케르세틴은 인슐린 분비를 자극합니다. 일곱 번째는 콩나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식후 혈당이 치솟는 것을 막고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라면에 콩나물을 듬뿍 넣어 섭취하면 혈당 스파이크를 완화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여주. 피 인슐린이라는 인슐린 유사 물질 성분이 풍부하여 식후 혈당 관리에 탁월합니다. 마지막으로 돼지감자. 이눌린 성분이 풍부하여 천연 인슐린 역할을 하며 당뇨병 환자에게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구마, 감자, 옥수수와 같이 혈당을 높일 수 있는 채소도 있습니다. 섭취 시 조리법과 양에 주의해야 합니다. 채소 섭취 시 식이섬유를 충분히 섭취하고 찌거나 데치는 방식으로 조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다양한 채소를 섭취하고 생채소를 곁들이면 혈당 상승 억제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혈당 관리에 좋은 채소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은 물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다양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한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오늘과 내일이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도합니다.